안녕하세요, 농촌브라더입니다. 저희 산이 이렇게 있습니다. 저희 산에 두릅들이 올라오는데 어, 두릅들을 채취하러 왔습니다. 여러분들, 한동안 서리가 삼 연속 왔습니다, 여기. 근데 두릅이 서리를 안 맞았죠. 이유는 이 산의 소나무들이 서리를 막아주기 때문에 산에 있는 두릅은 서리를 웬만하면 맞지 않습니다. 혹 맞는 것도 있지만 안 맞는 게 많이 있습니다. 아, 이거 고사리도 끊어야겠는데. 음, 고사리 올라온 거 봐. 여기는 두릅 색깔이 진하네. 여러분들, 두릅이 이렇게 딸 때는 좋아 보이지만 이게 따고 나서 순이 좀 죽거든요. 그러면 딸 때에 그 막 커 보이는 그게 좀 줄어듭니다. 확 펴 있을 때와 어, 이거 굉장히 좋아 보이죠. 두릅이 확 이 생기 있는 거와 이렇게 톡 끊으면 순이 이렇게 죽습니다. 그래서 작아 보이죠. 이런 것도 어, 쏘리, 좋아 보이지만 순이 죽습니다. 이런 건 좋네요. 이런 거는 순이 죽어도 어느 정도 살아있긴 한데 어, 좋습니다. 여기는 저희 산인데 어, 지금 바닥에는 고사리가 심어져 있는데 고사리 겁나게 올라왔습니다 지금. 근데 두릅도 겁나게 올라왔죠. 제가 산두릅 판매를 어, 다 했죠. 지금 산에도 한 번씩 가긴 하는데 어, 이제는 산에 있는 두릅과 저희 산에 이렇게 심어진 두릅, 테두리에 보면 다 두릅입니다. 그리고 바닥은 다 고사리, 저 너머에도 마찬가지로 이런 두릅과 엄나무 순이 심어져 있는데, 일단 지금 여기서 나오는 두릅 어, 이렇게 좋아 보이는 것도 있지만 이것저것 할 것 없이 이렇게 작은 게 들어갈 수도 있고, 어차피 이런 것도 다 채취를 해야 되기 때문에. 와따, 너 진짜 좋다. 이런 게 들어갈 수도 있고, 이런 작은 것들이 들어갈 수도 있고, 이런 거 다 해가지고 가격을 제가 산두릅 같은 경우는 키로에 삼만 원씩 받았는데 어, 지금 여기서 채취한 두릅은 그냥 따는 대로 택배비 포함해 가지고 삼만 원씩 받겠습니다. 어, 뭐 최대한 좋은 거를 넣어드리기도 한데 크기가 들쑥날쑥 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두릅 괜찮은데 받는 분들의 시각 차이가 있기 때문에 두릅의 크기가 상관없으신 분들만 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두릅이 크다 작다 이러신 분들 말고 어, 두릅이 이런 것도 들어가고 좋은 것도 들어가고 그냥 이것저것 막 들어가서 키로에 이만 오천 원, 택배비 포함하면 삼만 원이죠. 어, 문자로 주시면 제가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크기가 어, 이런 건 좋잖아요. 이런 건 좋은데 이, 이런 게 많이 들어갈 수도 있고 어, 좀 작은 게 많이 들어갈 수도 있고 어, 그런 점을 감안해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어우, 시원해 좋네. 이것도 나름 <laughs> 산에서 나기 때문에 일반 노지보다는 그래도 두릅이 좋죠. 따로 관리를 하지 않아 가지고 보시면 키들이 아주 큽니다. 두릅들이. 지금 이 두릅하고 저쪽 가면 산 밑인데 또 애호박 비닐이 씌워놓은 두릅이 있죠. 어, 그 두릅하고 같이 막 따내기 때문에 섞어 가지고 어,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언제 한번 시간 내서 나무를 한번 싹 쳐주면 좋은데, 아, 또 이 두릅산행 끝나면 모내기가 있어 가지고 정신이 없죠 또. 아이고, 너도 산이라고 힘들다잉. 아무리 집산이지만 산은 산이네요. 경사가 있으니까 다니기가 힘들어요. 와, 몇 년 안 있으면 두릅으로 산이 차버리겠는데. 와따, 이거 오르락 내리락 힘드네. 위를 따고 내려갈까, 따다 보면 또 내려가지고. 아, 이거 참. 두릅이 보면 이렇게 색이 연한 두릅들이 있고, 또 이렇게 가시들이 있는 두릅이 있고, 또 색깔이 진한 두릅이 있고, 두릅은 알 수가 없습니다. 아, 애호박 비닐이 씌워놓은 것도 따야 되는데 이거 두릅이 갈수록 늘어나니 따야 될 게 많습니다. 꼭 애호박 비닐을 씌워놓고 재배한 것처럼 색이 연하죠. 시원해 좋네요. 여기는 소나무가 가려져서. 아, 좋다 좋아. 아, 여기는 두릅이 좋네. 좋다.
자동천지. 아따, 여기는 두릅이 무식하게 좋네. 아, 이 정도는 돼야. 아, 따봉. 어, 농촌브라더 산에 있는 두릅 지금 채취 중이니까 애호박 비닐이도 역시 채취를 하고 있고, 문자로 연락 주시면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촌브라더 어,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